Dominus et Deus, 이것은 주와 하나님이라는 라틴어입니다. 로마 제국의 열한 번째 황제 도미티아누스 황제는 자신을 황제로 모시는 것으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신격화하여 모든 시민들이 황제 자신을 주, 하나님, Dominus et Deus로 부를 것을 명령했습니다. 도미티안 황제의 악법은 하나님만을 주 하나님으로 섬기던 기독교인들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황제의 신격화를 거부하였고 이로 인해 십자가형을 당해야 했습니다. 이러한 일들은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스더서는 하나님께서 이러이러하게 말씀하셨더라와 같은 그런 직접 계시가 나오지 않는 성경입니다. 즉 이 성경의 내러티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간접적으로 깨달을 수밖에 없는 성경인 것이죠. 당시 하만이라는 고위 관료에게 모든 사람이 다 꿇어 절하는 악법이 있었으나 하나님을 섬기는 에스더의 사촌 모르드개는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는 당연히 하만의 미움을 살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하만은 이에 원한을 품고 하루 동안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든 유다인들을 다 죽이고 약탈해도 된다는 악법을 제정하여 공표할 준비를 하였습니다. 이때 모르드개와 수많은 유다인들이 어떻게 하였을까요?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대궐 문 앞에 이르러 대성통곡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했기에 그들의 목소리가 에스더에게까지 전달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수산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은 밤낮 삼 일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금식 기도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인하여 오히려 하만이 처단되었고 그 악법으로부터 유다인들을 보호하고 대적들을 쳐서 진멸하는 법이 동시에 공표되었습니다. 유다인들에게 사형 선고와 같았던 그날은 이제 오히려 자신들의 대적들을 진멸하는 날로 뒤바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부림절의 시작입니다. 이 외에도 악한 왕들의 통치에 맞서 악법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던 수많은 선지자들은 결국 투옥되거나 순교당하기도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역사이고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걸어갔던 길이었으며 십자가로 나아가는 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악법이 준비되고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겠습니까? 그저 집에서 가만히 티비 켜놓고 손 놓고 구경만 하는 것이 우리들이 할 일이겠습니까? 아니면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처럼 이런 악법이 준비되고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찢고 궁궐 앞에 나아가 대성통곡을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겠습니까? 이 연합예배에 대해서 말들이 많은 것으로 압니다. 이것이 집회지 예배냐, 종교를 이용해서 정치질하면 안 된다, 세를 과시하는 거냐 등등의 별의별 목소리가 다 있는 것으로 압니다. 에스더의 시대에도 분명 그러했을 것입니다.
모르드개 개인이 절 안에서 생긴 일에 엄한 우리가 왜 피해받아야 하냐? 교만한 저 모르드개를 처단하고 선 그어야 한다. 외척 세력 에스더와 모르드개의 정치질에 놀아나면 안 된다. 그건 십자가 정신에 반하는 것이다. 등등 별의별 의견들이 많았겠죠. 왜 없었겠습니까? 근데 왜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의 역사는 그렇게 프레임 씌워서 모르드개를 악마화하고 연합하지 못하게 하고 분리시키는 유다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의 감동을 받은 사람들에게만 관심이 있으시며 하나님의 역사는, 성경은 그러한 성령의 사람들을 중심으로 쓰여진 것입니다. 여러분, 시월 이십칠일 날 이곳 광화문으로 나오십시오. 우리의 목소리를 에스더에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위해 심어두신 에스더들에게 전달해야 합니다. 죽으며 죽으리라는 마음으로 자신의 정치 생명을 걸고서라도 이 악법으로부터 이 대한민국을 지켜내겠다, 이 한국교회를 지켜내겠다는 이 나라 이 땅의 에스더들에게 우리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여서 같이 회개하는 시간 가지길 원합니다. 솔직히 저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너무 안일했습니다. 우리나라같이 유교 문화권이 강한 나라에서 국민 정서상 그게 되겠어? 하나님 손에 의지하기보단 유교 문화 국민 정서에 의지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나라가 이 지경이 될 줄 몰랐습니다. 늦었지만, 너무 늦었지만 이제부터 기도하겠습니다. 나라를 위해 금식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이 나라 다시 복음과 기도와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옵소서. 저희 이데닉 라이프도 함께합니다. 자신이 섬기는 본교회는 연합예배에 참석을 안 한다는데 참석은 하고 싶으나 혼자 가기 어색하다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이러한 이님들을 위해서 이데닉 라이프도 함께 모여서 집회에 참여하려고 합니다. 시월 이십칠일 연합예배를 위한 단톡방을 개설했습니다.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선적으로는 본교회와 함께 해주시고 자신의 본교회가 연합예배에 참석하지 않을 경우 저희 이데닉 라이프 이님들 함께 모여서 인사 나누고 예배 참석한 후에 어, 시간 되시는 분들끼리 담소 나누는 시간도 가져보려고 합니다. 모임 장소, 시간, 준비물 등등 기타 자세한 사항은 단톡방에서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월 이십칠일 이곳 광화문에서 뵙겠습니다. 샬롬!